올영이 세일한다고 해서 올영 왔습니다.
네, 세일 기간이라 지금 캐나다에 가져갈 거 몽땅 사갈 거예요.
저거 귀엽다. 엄마 닮아서 먹을 때 딱 좋네.
너 닮았네. 팔다리만 길쭉길쭉한 게.
난 저렇게 머리가 크지 않거든.
사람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럴리가. 사람들의 생각은 모두 똑같아. 세일할 때 오고 싶다고 다른 사람들.
오늘 올리브영 세일 첫날이거든요.
아, 정말요?
응. 여기 음이도 있습니다. 음이 지금 개피곤 상태예요. 어제 5시 넘어서 자가지고.
엄마, 맛있는데 950원.
마스크팩 세일해?
950원이야.
와우. 오, 세일 많이 하네. 니네 원하는 종류로 좀 담아봐. 이거 음이 쓰는 거다, 그치? 여기 판에.
음. 이게 뭔 차이야?
이거는 커버가 조금 더 많이 되는 건가 봐. 화장품 뭐 필요한 거 있어? 거기 가면은 네가 쓸만한 화장품 찾기가 조금 힘들걸?
외국 화장.
그러니까 피부 톤이랑 이런 게 잘 안 맞으니까 우리가 또 뭐가 좋은지 잘 모르니까.
외국어.
커버로 한번 사고 싶어?
손에 발라보면 안 돼?
발라봐도 돼, 손등에.
네, 아니 여기
<laughs> 와, 올리브영 노래도 있다. <laughs> 올영세일 노래다.
나 이거 뭔지 알아.
올영 세일은 저작권 안 걸리나?
더 밝은 게 없나?
더 밝은 건 없지. 네 얼굴에 더 밝은 거 하면 안 돼. 너 21호야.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게.
선크림 어딨지?
선크림 뒤쪽에 있을 거야. 한번 가봐.
선크림.
캐나다는 햇볕이 약간 따가워서 선크림 무조건 발라야 돼. 윤희는 팩트로 된 거 하나 사고 싶다 그러고 혹시 모르니까 이제 바르는 것도 여분으로 사가고, 그치?
이거
선크림은 셋 다 바르니까 많이 사가야 돼. 뭘 알고 저렇게 하는 걸까? 아무 생각 없지?
섀도우 사는 거 어때?
너 하고 싶으면 사. 그쪽도 있고 저 옆에도 섀도우 종류 많아. 너 많이 안 할 것 같으니까 조금 저렴한 걸로 구매 부탁해. <laughs> 부탁해요. 저거 좋아. 그래, 저거 립밤 좀 사가자. 이거 롬앤 립밤 이거 틴트 좋은데 세일 중 7,900원.
야, 이거
이거 말고? 그래도 다른 컬러도 바르고 싶을 수도 있잖아. 똑같은 기본만 바르지 말고. <laughs> 섀도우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게 더라.
그래, 엄마는 이게 더 난대.
이거.
그거 찾아보고 와야지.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지금은 그거 쓰고 있어. 지금 쓰는 거. 패드 종류 너무 많아서 그치? 근데 티트리나 약간 여드름에 좋은 그런 걸로 골라요.
짠! 쇼핑을 마치고 지금 집에 왔습니다. 엄청 많이 샀어요. 이게 꽉 차가지고
거의 30만 원어치 가까이 샀어요.
딱 30만 원 가까이.
이때까지 중에 제일 많이 쓴 것 같아, 그치?
자, 그래서 저희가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
한번 쫙 쏟을까?
그래.
쏟아야 니네가 보기가 더 편한가?
와, 이게
과자 산 사람 누구야?
일단 먹는 거부터 소개를 해보면 콤부차가 있고
언니하고 고른 브라우니?
아니, 누가 까까를 골랐냐고.
누가 아이스티를 골랐냐고.
아, 저 아이스티 윤희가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가져가려고 산 거예요.
누구야? 맞아요. 뭐야?
근데 맛이 다르네?
헉, 레몬으로 샀었네.
아, 레몬 싫은데.
다행이다. 이건 내가 먹을게. 이거 엄마 먹어.
그 립톤보다 윤희는 이 아이스티가 더 맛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폼클렌징
네, 폼클렌징을 좀 많이 샀어요.
4개.
4개 샀는데 하나는 집에서 쓸 거고요. 3개 가져갈 겁니다.
이런 건 캐나다에서 쓰고 이거를 집에서 쓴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한 적 없는데? <laughs>
이거를 캐나다에서 쓰고 이거를 집에서 쓴다고 합니다.
엄마가 카페에서 봤는데 제발 클렌징 그거 챙겨오라고, 클렌징 용품이 되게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 않다고 그러는 거야. 우리 또 얼굴 씻을 때 뽀득뽀득 씻겨야 되잖아. 그래서 엄마 걱정돼가지고 클렌징 폼 여유 있게 3개나 챙겨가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사람이 3명이잖아. 이거 진짜
금방 쓰지?
3달이면 다 쓰려나?
맞아. 세 달 전에 쓸걸? 그치?
아빠한테 보내달라 해야지 가서.
그니까, 맞아.
그 다음 팩.
팩은 이렇게 돼 있는 거 하고
근데 왜 이렇게 팩 조금밖에 안 샀어? 엄마 팩 고르라고 하니까 4개밖에 안 샀네?
그리고 이거 샀어요. 1+1이었어요.
팩이 할인을 해봤자 900원이에요.
<laughs> 그 많이 하는 거야. 원래 2,000원 넘잖아.
그 다음은 립.
아, 맞습니다.
이건 엄마가 고른
<laughs> 왜 한숨
이름 뭐야? 플럼펄
아니지. 이거는 그거잖아.
색깔이요?
시에로 젤러시. 젤러시 컬러.
그렇대요.
이 립밤 엄마가 좋아하는 거여서 하나 가져가려고 샀고요.
그 다음에는 주시.
주시가 <laughs> 아니고 왜 이렇게 이름을 못 읽냐고.
어우, 진짜.
여기 있잖아.
주아이씨.
룸앤 주시 레스팅 틴트.
주시 맞네.
이거 써봤는데 괜찮아가지고.
맞아요. 이거는 언니 거. 다른 주시. 똑같은 주시 거고 이건 저랑 엄마 거.
주시게 아니고 룸앤이라니까 이름이.
아니, 주시야. 루멘 주시 lasting tint.
그러니까 룸앤이 메인이라고.
히히히.
아니, 그럴 리가 없어. 조용히 해. 여기 왜 이러지?
그 다음 선크림.
이 선크림은 색깔 없는 그냥 선크림이고 이건 톤업이 되는 선크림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윤희는 화장품 대신에 요거 선크림을 팩트로 하나 샀습니다. 이게 리필까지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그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캐나다 가기 전에 여기서부터 쓰고 싶긴 한데.
써요.
그래.
<laughs> 뭐가 문제야?
좋아.
캐나다 갈 때 이제 선크림이 필수로 해.
햇볕이 엄청 따갑대.
그 다음은 패드.
패드 3개. 맞아? 이것도 패드야?
그거는 지우는 거. 저 뒤에 당근 패드가 엄마 거.
이건 지우는.
어쨌든 패드들.
<laughs> 엄마는 당근 패드 골랐고요. 음이 윤희는 저거 두 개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지우개 패드 빼고는 이거는 처음 써보는 거 아니에요?
맞아. 저거는 처음 써보는 거.
그리고 클렌징 밤. 아까 클렌징 폼 소개할 때 같이 했어야 했는데 안 돼.
아, 그러네. 이거는 화장 지우는 거. 이제 음이도 화장하고 윤희도 선크림 바르고 엄마도 화장하고 하니까 그냥 폼 클렌징으로만 하면 이거 다 안 지워지거든. 아마 이제 음이가 캐나다 가가지고 마스카라 이런 걸 좀 해보면은 알게 될 거야. 진짜 클렌징만으로 안 지워진다는 걸.
어쨌든 1+1으로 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언니의 화장품을 소개해.
맞아.
제가 캐나다 가면은 화장을 해보려고 화장품을 샀는데 요거는 아이섀도우, 그리고 요거는 쉐딩.
맞습니다. 쉐딩하는 거. 턱 깎고 코 세우고 이러는 거.
눈썹은 여기 있어.
눈썹 그리는 거 따로 또 샀어요. 그지?
응.
윤희는 두 개 눈썹 그리는 거 있잖아. 근데 언니는 하나만 있어서 여유분으로 하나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
어린이날 선물로.
팩트도 사지 않았어?
아니. 난 팩트 안 샀는데.
헉? 너 팩트 안 샀어?
응.
안 골랐어?
응.
이거 아니야?
그거 고은이 건데?
응.
팩트 샀어야지. 지금 엄마가 미리 사놓은 거 팩트 새 거 하나랑 리필 있긴 있거든? 그거 가져가면 될 것 같긴 한데 팩트는 워낙 금방 써가지고, 그지?
사실 엄마 거였다고 합니다. 언니 건 줄 알고 소개하는데 엄마 거였습니다.
아, 그래? 이건 엄마 거, 엄마 처음 써보려고 한번 사봤어.
포장이 굉장히 불규칙하네요.
<laughs> 속눈썹 붙이는 풀.
속눈썹
속눈썹 접착제.
내가 캐나다 가면 속눈썹 좀 붙여보려고. 어떻게 생각해?
외국 언니처럼 한 여기까지 이렇게.
외국 언니들처럼.
낙타 낙타.
부채처럼. 아, 좀 낙타는 좀. <laughs>
그 다음에 손톱깎이.
퍼프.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젤 손톱에 바르는 거.
엄마 요즘 약간 손톱에 미쳐있는 것 같아. 그래서 막 갑자기 저 네일키트 있는데 찾지도 않고 잃어버렸다는 핑계로 사고 막 그러던데.
아니야. 진짜 잃어버린 줄 알고 샀다고.
예. 끝! 없어.
끝이야? 돈은 엄청나게 많이 쓴 것 같은데 막상 별로 상관없는 것 같다.
저희가 캐나다 가기 전에 올리브영에 들러서 살 것들을 샀는데 이제 저희가 빠뜨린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